안녕하세요, 덱스형입니다. 엘란하고 우리 투스카니 때문에 찬밥이 된 <laughs> 저한테는 좀 잘 맞는 차인데 7시리즈. 안녕하세요. 차를 하나 또 가져왔습니다. 08년식인데 02년도부터 출시되었던 E66 바디를 가져왔는데 카푸어로 자꾸 가는 길로 제가 가는 것 같습니다. 뒷자리가 좀 큰 주말용 차가 필요했는데 20대 때 꼭 타고 싶었던 버킷리스트에 했던 차다 보니까 뒷열 쪽 보시면 굉장히 넓죠. 벤츠도 마찬가지지만 이때 나왔던 차들이 뭔가 조금 중후한 맛도 있고 플래그십 세단만의 웅장함을 표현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1억 한 4천 정도 됐던 차인데 그거에 한 거의 한 10분의 1 이하 전 차주분도 또 올드 카를 좋아하시는 분이라 powertrain 쪽 집중해서 미션도 전체 내려가고 오버홀도 하시고 미세누유도 잡고 에어 서스펜션 앞에는 스트럿 서스펜션이 들어갔는데 하체 서스펜션류도 다 교환하고 관리를 한 상태예요. 찌그러진 데도 있어요. 휠이 offset이 이때는 조금 보면 많이 안으로 들어가 있는 전체적으로 큰 것들을 다 복원한 이후에 휠도 한번 고려해볼까 해요. 드디어 내가 구하던 750 휠을 구했습니다. 02년 초기에 출시했던 E66 바디나 08년도에 출시한 E66 바디나 안에 있는 내장에 대한 것들은 다 똑같아요. 뭐 일단은 없는 기능은 없다. 심지어는 뭐 이런 그때 당시에 다 이렇게 고급차에는 핸드폰이 하나씩 다 달려 있었는데 아무튼 이런 것들도 있고 paddle shift 이쪽 뒤에도 있긴 한데 앞에도 있어서 양쪽 두 개를 눌러서 내가 원하는 대로 기어 변속을 할 수 있게. 히트 스위치 다 여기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좀 특이하죠? 내부 콘솔도 굉장히 깊고 괜찮습니다. 커튼, 뭐야, 커튼은 올라가는데 커튼 망이 없네. 반대편도 조정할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저렇게 나와야 되는데 최근에 냉각계통 쪽도 상하부가 문제가 있었고 그것도 싹 다 수리했던 거를 저한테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보면은 뭐 펜다나 이런 데도 전혀 사고 없고 무사고 차량이에요. 자, 오늘 시간은 배터리부터 교체할 겁니다. 신품 배터리 교체를 해주고 배터리 등록을 해줘야 돼요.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뒤 커버를 빼주고요. 뒤도 빼주고요. 스페어 타이어를 먼저 분리합니다. 배터리 여기 있습니다. 순정 짝기를 분해합니다. 커버를 분리합니다. 무게가 있으니까 일단 배터리를 넣어주고 배터리 교환은 끝났습니다. 그냥 이 상태로 운행하시면 노후됐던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한 학습되어 있던 파워 모듈이 계속 과충전을 일으킬 수 있어요. 배터리 등록이라는 걸 해줄 겁니다. 자, 진단을 먼저 들어가서 오토 스캔으로 전체 진단을 하자. 없죠? 없어요. 하지만 방전이 이미 돼서 점프를 한다든지 다른 배터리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저전압 경고등이 뜨기 때문에 남아있는 겁니다. 지금 이런 경우에는 없으니까 이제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거는 서비스로 들어가셔서 배터리 등록이라는 걸 할 거예요. Hot function에 있겠다. 배터리 등록을 할 겁니다. 자, 배터리 교체가 성공적으로 입력되었습니다. 지금 트렁크 등이 여기랑 여기랑 두 군데 있는데 얘는 지금 그냥 일반 할로겐 필라멘트 전구가 들어가 있어서 누렇고요. LED 43K로 바꿔놓은 상태입니다. 이쪽으로 좀 휘어줘서 이 두 개가 딱 붙을 수 있게끔 움직이지 않죠, 그죠? 색깔 이렇게 되고요. 분리하시면 빠집니다. 히트를 이용해서 이 홈에 넣고, 자, 이 색깔이 나오죠. 켜질 때 약간 스무스하게 켜지는 거 보여?
자, 이렇게 해서 등 교체를 마무리했습니다.
Hey, baby, come and be with me tonight. I don't wanna come across impolite, but I'm ready. Hey, baby, come and show me how it's done. It's just you and me, one on one, nice and dirty. Late nights on the sofa, watching a soap opera. I feel your hands on my body. Wish we were getting naughty. Oh, I'm just getting started. Thinking about how you feel so right. Been dreaming all night. Could you be mine? We can go up, or we can go down.
다 분해해서 이제 구조를 보고 있는데, 아자 스위치의 1단이 딱 닫히면 이 모터가 돌면서 여기 있는 뒤에 이 기어 홈을 돌리다 보면 이렇게 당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락까지 딱 걸리는 거고, 한 번 더 돌아가면 풀리는 거고, 그럼 거기서 이제 모터가 정지하는 거고요. 힘없이 돌리면은 안에 기어가 안 맞물려 잘. 이격이 있어서 그런 것 같거든요. 여기다 뭘 하나 받쳐주자. 본딩을 좀 해주고, 네, 움직이는 걸 조금 막아줄게요. 일단 가조립을 해봅시다. 문 열면 다시 모터 반대로 돌아서 원래 위치로 가고,
I took a stroll downtown this evening
이런 식으로 잡아주는 모터를 이제 밀어주는 그 부분을 잘 조립해서 하면 이런 식으로.
night. The same old songs that I heard the night before. So I started running so I wouldn't be too late. I didn't think that I would ever see your face.
휠하우스 커버를 탈거해봤더니 이 차뿐만 아니라 이 배수구가 막혀서 한번 보세요. 오, 좀 먼지들 이런 것들이 쓸려가서 꽉 막혔어. 일단 흙을 다 뚫어왔더니 이제 물이 이 구멍으로 쫄쫄쫄쫄 나옵니다. 신품 렌즈로 교체를 할까 합니다. 우와, 그죠? 뒤에서 넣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안개등은 신품으로 교체가 끝났습니다. 헤드라이트는 항상 플라스틱으로 바뀐 차들부터는 많이 이렇게 노후되면 뿌얘지는 것 같아요. 다행히도 커버만 우리가 구매할 수 있어서 하는데 얘는 좀 딴 차들보다 좀 비싸더라고요. 저만의 또 노하우로 커버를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AGM 배터리를 교체를 했잖아요. 배터리 등록도 다 하고 처음에 신품일 땐 좀 괜찮더니 전원이 좀 비실비실한 것 같아. 1단계를 찍어봤더니 이런 게 떠요. 파워 모듈 쪽에 전원 모듈 폐회로 전류 단시간, 전원 모듈 배터리 단선 폐쇄회로 전류 이런 게 뜹니다. 파워 모듈 쪽이 좀 의심이 된다. 이제 게이트웨이 쪽에도 저전압 경고등이 뜨고요. 중고 부품을 해주시는 사장님한테 도움을 받았습니다. 일단은 교체가 다 끝났고요. 뭐 크게 뭐 문제 있어 보이는 것 같진 않은데 데이터 값에서 뭐가 오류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다음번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문짝 수리를 좀 할 거예요. 문짝이 더벅더벅해. 원래 이렇게 멈춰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움직이죠. 옆에 쪽 커튼은 되는데 이 커튼을 올리면 <laughs> 커튼 망은 없고 이 커튼이 어디 아래에 박혀 있는 것 같아요. 수리할 겸 댐퍼를, 이게 좀 문제가 있어 보여요.
I've hung around.
모듈만 뺐어요. 일단 이게 댐퍼고요. 얘가 이제 압은 있네요. 다행히. 어우, 압은 짱짱해요. 이쪽으로 물이 들어가고 막 하니까 삭아가지고 없어졌어. 그래서 얘를 껴넣는 작업만 하면 이제 도어가, 자, 요걸 요 사이에 껴놔야 되는데 이것도 좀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망치로 살살 때려가지고 와셔를 넣은 다음에 같이 박는 거야.
Ain't nothing gonna wrong.
일단은 도어 댐퍼가 수리가 됐기 때문에 이제 문은 더 이상 자연스럽게 닫히지 않고요. 부드럽게 내가 원하는 위치만큼 이 정도만 열 수도 있고 이렇게 열 수도 있고 자유자재로. 자, 커튼 아까 있던 부분은 이제 수리됐죠. 그래서 잘 작동하고, 그 썬루프 안에 커버를 딱 열면 여기서 바람이 새. 바꿨는데 썬루프가 안 닫히면 어떡하지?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잘 떼고 이걸 잘 붙이면 돼. 이게 썬루프용 그리스는 물에 씻겨나가질 않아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쪽 운전석에서 막 철판 떨린 소리가 나는 거야. 그때 이거 door latch 수리하면서 봤을 때 이게 좀 덜렁거렸었거든. 딱 열면 같이 들리면서 문이 안 열려. 고쳐지나 이런 뺑 둘러서 이 실리콘이 부착할 때까지 잡아주는 가구정 역할을 해주는 거. 부착을 해주면 다시
어디가 안 붙었네.
플라스틱 핀을 이용해서 개조를 한 거야. 오. 아우, 눈거리야, 씨. 먹어야 돼. 좀 들어가. 왜 또. 빵 닫아. 이제 문 잘 열려. 됐지. 아. BMW 51317 172022입니다.
오늘 그냥 빨래하는 날. 날 잡았어. 오늘. 날 잡아서 오늘 저번 거 이 티가 있더라. 어이구 허리야. 계속 청소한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My God. 아우, 장렬하게 다 빼냈다. 씨. 이 시절 7 시리즈도 분해가 넉넉치는 않아요. 어우, 겁내 무거운데. 신수찬 아니에요? 와, 이러니까 냄새가 나지. 자, 우리는 이제 죽었어. 이거 빨래 하려면 터졌다. 하루아침에 그런 게 아니라 계속 이렇게 됐을 거야. 옛날 E body 시리즈들이 배수구 청소가 안 되고 실내에서 특히나 악취나거나 약간 곰팡이 냄새, 크레파스 냄새라고 하는 차들은 다 이러한 증상이 있을 거예요. 바닥 매트를 한번 만져보세요. 원인을 조금 잡아낸 것 같습니다. 사이드 패널 쪽에 보면 이쪽은 다 막혀 있는데 지퍼 박스가 이쪽으로 딱 밀착이 되게끔 돼야 되거든. 근데 여기가 지금 만져보면 축축해. 오랫동안 들어와서 고여 있어서 뭔가 부식된, 그죠? 여긴 것 같아. 여기 보면 안에 녹이 막 들어있어, 그지? 보여? 이게 뚫려 있어 지금 바깥쪽에. 지금 보면 손가락이 이만큼 들어가잖아요, 그죠? 아이고, <laughs> 죄송합니다. 방지 매트 가지고 조금 막아버리고 얘가 딱 밀착되게끔 고정해주는 방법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크레파스 냄새 원인이야. <laughs> 이게 크레파스였어. 엉덩이만 제거했을 때 냄새가 확실히 많이 사라집니다. 이 신슐레이터를 이용해서
Jump to the right on your feet and get on down. Real low, low. One foot to the left and jump to the right. Now what's the vibe?
당겨서 넣어주면 끝!
Wanna move our feet.
전화위복이 됐어.
I wanna drink my wine, feeling that vibe.
비가 너무 많이 오면 이쪽으로 물이 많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 틈으로 들어가서도 들어갔을 가능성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부틸 테이프 가지고 테두리를 짱짱하게 다 붙여버렸어요. 이제 물 절대 안 들어가게끔 빨아들이고 싹 청소했어요. 냄새도 없어. 항상 이게 찝찝했거든. 크레파스 뭐 냄새 지우는데 뭐 물어보니까 150만 원, 200만 원 달라고 하더라고요. 이유가 이런 거야. 하루 종일 해야 돼. 다 뜯고.
Get enough now. Let me come real close now. Baby, strike a pose. Mm-mm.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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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eyes on you. Uh-huh.